아, 당했어요. 당했어. 여기는 커피 한 잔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되게 유명한 커피숍이라고 하는데 평점 4.7에 구글 커피숍. 우연히 저도 지나가다 들렸고요. 미케비치인갑다 그러고 들렸는데 이게 뭐 인테리어도 자기라고 해야 되나? 되게 조막조막하고 일단 커피 한 잔 먹어보고 또 얘기해 볼게요. view는 뭐 이렇게 이 거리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두컴컴하고 사람이 한 명도 없는 이 거리. <laughs> 나는 모험을 즐기니까. 곳곳에 이쁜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렇게 혼자 휴식하기에도 정말 좋은 다낭입니다. 이렇게 카메라 찍고 있는데도 뭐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laughs> 사람 없을 때 혼자 와서 이렇게 슬슬 산책하면서 생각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너무 좋네요. 베트남은 뭐 이렇게 스파도 많고 커피숍도 많고 음악도 많고 사람들이 참 친절하고요. 흥도 많고 <laughs> 괜찮은 나라인 것 같아요. 약간 뭐랄까 동양과 유럽이 적절하게 믹스되어 또 홍콩과는 완전 다른 느낌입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해요. 역시 오토바이들은 굉장히 많고 좋네요. 여기는 켄타 카페 왔습니다. 여기는 물을 주네. 역시 베트남은 물을 줘야지 좋은 음식점인 것 같아요.
더워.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여기는 정말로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베트남에서 먹은 음식점 중에서는 최고로 맛있던 것 같아요. 와, 여기는 꼭 강추하겠습니다.
Again.
와, 여기도 좋네요. 응? 여기서 바라보는 다낭 미케비치. 여기 보면은 이게 용다리 어디서 들어본 거 있는데, 저기 베트남 한강처럼 이 한강 같은 데서 용이 이렇게 다리 위로 지나가네요. <laughs> 사진 한번 찍고 이렇게 해서 한번 이것도 한번 찍어주고.
이것도 한번 찍어주고 저기도 한번 찍어주고. <laughs> 근데 여기가 어딘지도 몰라요. 강이 지금 어딘지도 모르겠고 보면은 그냥 왔어요. 그냥 밥 먹으러. <laughs> 늘 여행은 아무런 무계획과 아무런 생각 없이 가는 게 재밌잖아요. 생각지도 못했던 다리, 그 한강 같은 걸 보고 있어요. <laughs> 저기 뭐 배도 있고 큰 배도 있고 뭐 이렇게 있고, 여기는 보면 이렇게 야자수 같이 쭉 있어서 먹을 밥집들이 쭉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밥 먹을 식당은 여기 보이는 코바 식당, 코밥 식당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 보이죠? 코밥. 코바가 어딨냐면 여기 쭉 쭉 여기 가서 밥을 먹을 건데, 일단 평은 괜찮은 곳이어서 저희 가서 이것저것 한번 시켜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here we go. 아, 이제 찾길을 건너야 되는데 찾길 건너는 게 가장 무서워요. 베트남에서 찾길 걷는 게 제일 무서워서 일단은 도전! 여기 건널 겁니다. 도전. 그러니까 좀 이따 살아서 만나요. 오토바이 때 오토바이 엄청 합니다. 엄청 와요. 지금 호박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왔는데 진짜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역시 베트남은 혼자 와서 밥 먹으면 안 돼요. 먹고 싶은 거 너무 많고 가격은 싸니까. 그래서 여러 명이서 와가지고 계속 먹어야 됩니다. 와, 나 결국 다 먹었어요. 반짜오하고 쌀국수하고 또 뭐 먹었지? 코코넛 음료수. 코코넛 음료수가 짱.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먹은 음료수 중에서 코코넛 음료수가 짱이네, 짱. 이제 한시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뭐 할 것도 없는데 그냥 돌아다니는 거죠. 뭐. 이게 힐링 아니겠어요? 그냥 생각 없이 먹고 가고 자고 운동하고. 자, 한시장으로 go. 뿅. 여기는 한시장이고요. 한시장인데 정신이 없어요. 여기는 한국의 그 모습.
Xem cà phê.
여기는 이렇게.
Thơm thơm.
응? <laughs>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Cà phê luôn.
아, 요.
Ok. Đấy, number one.
있어요. 여기저기서 지금 계속 뭔가를 사라고 하고 있어요. 네. 간단히 그냥 재래시장 하고.
Đây.
아, 아니야.
Bây giờ đây.
재래시장이랑 똑같아요. 진짜 많죠. 근데 뭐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도 사람들이 오겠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정겹습니다. 대한민국의 재래시장하고 비슷해요. 용.